어제 카페 갔다가 사온 휘낭시에랑 그리고 코코넛 스콘.
끊기던데?
아니, 저 너무 재밌어요.
아, 진짜요?
저 원래 개구쟁이여가지고.
JYP 그때 청담동 건물에서 같이.
맞아, 그때 같이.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강아지랑 산책을 하다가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200명 이걸 기념을 하겠다 하면 그래도 운동을 이렇게 하겠다는 놈이 호두과자를 먹는 게 말인가? 그 말이 되나? 뭐 푸시업을 200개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기념하는 게 맞지 않나? 좀 잘못됐는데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200개. 200개를 한번 해볼 건데 시간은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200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어떻게든 꾸역꾸역 채우면 되겠죠. 그러면 이미 마음의 준비는 다 했거든요. 마음의 준비는 끝나 있으니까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200개. 마음의 준비가 다 됐다고는 했는데 하려니까 갑자기 땀이 나요. 땀이 나고 막 심장이 벌써 뛰어. 어우. 20개씩 뺄 걸 그랬나? 저는 벌써 후회 중입니다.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영상을 새로 찍을까? 지금 그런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뭐 1분 쉬고 10개 하고 1분 쉬고 10개 하고 이러면 어떻게든 해낼 수는 있겠죠. 할 수 있을 거라 보고 할 건데 후회가 드는 거는 뭐 사실이에요. 200개 같은 소리 하는 이 녀석, 좀 이런 느낌. 100개까지는 원래 하듯이 하는 게 낫겠죠. 30, 30, 20, 20 이렇게 할까? 그리고 사실 생각은 스쿼트를 추가 운동으로 해야 되겠다 그 생각했는데 200개 하고 나면 하기 싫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스쿼트는 이따 다 끝나고 한번 또 그때 선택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댓글 달아주신 거, 아씨 머리가 굳었다. 정말 좋은 말이었는데 마치 그런 느낌 알죠? 그 행군을 하다가 수통에 물이 반밖에 없네라고 생각하는 거랑 반이나 남았네라고 생각하는 거, 그런 건데, 제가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한테 항상 좀 하던 얘기가 먹기 위해 운동을 하라 했거든요. 운동을 살 빼려고 하는 것보다 그냥 야식 먹고 뭐 맛있는 거 먹을 때 그 먹기 위해서 운동을 해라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다녔었는데, 저도 이제 그렇게 다시 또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호두과자 먹고 장어국 먹고 그렇게 하면서 어제 83.8까지 올라갔었는데 그거밖에 안 쪘네? 먹은 거 치곤 덜 쪘네 라고 생각하면 좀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다이어트 행위를 하고 있는 만큼 욕심만큼 빠지진 않더라도, 근데 뭔가 다이어트와 좀 관계없는 행동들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덜 쪘네라고 생각하면 확실히 마음이 좀 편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도 다시 800g 빠져서 어제 83.6이었나 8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83.6이었나? 하여튼 다시 83.0이 됐잖아요. 사실 오늘도 좀 많이 먹었거든요. 오늘도 그 앞에 영상 보셨겠지만 된장 양념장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밥을 거기 비벼서 먹었는데 그것도 좀 양도 굉장히 많았었고, 그 다음 아침에는 또 빵을 먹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두 끼를 먹었는데도 오히려 체중이 빠져 있었으니까 어제 조깅한 게 아마 효과가 또 있었을 거고, 많이 먹은 거 치곤 또 빠지기도 했고, 그리고 뭐 샤오미라서 이 체중계 인바디까지 믿기는 좀 어렵겠죠. 정확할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인바디 자체는 전기 이 흐름을 저항값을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추이는 볼 수 있겠죠. 근데 그 어플상에서도 이제 신체 점수가 보통 60점이었는데 오늘 63점인가 나왔나? 그렇게 나오고 체지방이 좀 줄었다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뭐 나름 만족스럽습니다. 뭐 욕심껏 그렇게 하려고 하면 벌써 마음만큼 이렇게 몸이 변했다 하면 저 뼈만 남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 정도는 당연히 아니겠죠. 안 되겠죠. 많이 쉬어줬으니까. 체력 안 뺐습니다. 40개 할 수 있었는데 천천히 천천히 해서 지금 계속 30개, 30개, 30개 했으니까 또 30개, 30개, 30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벌써 180개가 되네요. 20개 더 하고 그것도 괜찮겠다. 그래서 댓글이 아이디가 그냥 유튜브 생성하면 나오는 이미 나열된 아이디라서 제가 아이디를 언급하기는 좀 어려운데, 그런 긍정적인 마음가짐 오늘 또 하나 배웠습니다. 긍정의 힘, 끌어당김의 법칙, 생각하는 거, 그리고 마음 먹는 거, 그런 게 중요하다는 거잖아요. 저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진짜 자연과학처럼 그거는 진리다, 자연의 섭리다, 이렇게까지는 믿지는 않지만 그래도 끌어당김의 법칙의 어떤 메커니즘은 공감을 하거든요. 내가 그만큼 간절히 원하면 그걸 위한 행동을 또 하게 되겠죠. 예전에 시크릿을 봤을 때 뭐 돈을 그냥 계속 나는 돈 벌 거야, 돈이 많아질 거야, 나는 나중에 100억의 자산가가 돼 있을 거야, 자산 100억짜리 뭐 부자가 돼 있을 거야, 이런 생각만 한다고 해서 갑자기 로또가 되거나 뭐 이러진 않을 건데, 근데 돈을 계속 생각하면 뭔가 돈을 쫓게 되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좀 부자가 되는 속도가 좀 빠를 거고, 그 방법이 돈에만 딱 몰입하면 사기든 뭐든 이제 법을 조금 어겨서라도 돈을 쫓게 된다면 이제 문제가 되겠지만, 근데 그만큼 열망이 강하다는 거겠죠. 끌어당김의 법칙, 뭐 시크릿, 어느 정도는 공감합니다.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좀 성공살이에 가깝지 않나. 가령 예를 들어서 나는 10년 후에 2m 30짜리 사람이 되어 있을 거야 라고 매일 생각한다고 해서 키가 2m 30이 되진 않을 거잖아요. 그것처럼 뭐 현실적으로 노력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은 그 끌어당김의 법칙을 활용한다 하면 그만큼 거기에 더 몰두하고 노력하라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저는 충분히 공감을 하긴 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 다이어터들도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실 활용할 수 있겠죠. 끊임없이 날씬해진 내 모습을 그리고 다이어트 비법? 비법이라고 해야 되나? 노하우? 이런 거 중에 하나가 보면 내가 날씬해지고 나서 입을 옷을 잘 보이는 곳에 놔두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매번 그 옷을 보면서 다음에 저 옷을 입었을 내 모습을 상상하고, 그런 식으로 계속 다이어트를 상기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뭔가 먹을 게 있어도 문득 그 아침에 나오면서 봤던 그 옷이 생각나고, 아, 그 옷을 입기 위해서는 안 먹어야지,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어지니까 끌어당김의 법칙, 그런 부분에서는 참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다이어터 분들, 이렇게 저랑 같이 운동하시는 분들 중에 다이어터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몸을 좀 더 키우고 싶은 분들도 있겠죠. 그런 분들은 일상에서도 조금 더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을 계속 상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누군가가 뭐 간식 나눠 먹을래? 뭐 나 이거 간식 있는데 먹을래? 하면 아니 난 괜찮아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연습 하셔야 되고, 그리고 하나 더, 예전에 짤로 보셨을지 모르겠다. 다이어트 하려면은 이 운동만 알면 된다 했거든요. 이 운동이 뭐냐면 한 세트 끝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운동 보고 오시죠. 좀 되기 쉽겠죠?
자, 150개, 50개 남았습니다. 자, 짤로 많은 분들이 보시긴 보셨을 거예요. 아마 아실 건데, 다이어트를 하려면 이 운동만 알면 된다. 이 하나의 운동만 알면 된다. 그 운동은 바로 바로 이거예요. 이 운동만 하면 살이 빠져요. 현실에서 이 운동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친구가 와서, 전화가 와서, 아예 전화는 안 된다. 이제 직장 동료가 김밥대리 오늘 저 마치고 회식 어때? 김밥대리 오늘 점심은 좀 맛있는 거 먹으러 가지. 김밥대리 이거 하나 먹어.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집에서 엄마가 아니면은 가족이 어쨌든 뭘 먹으러 준다. 뭐 먹을래? 뭐 시켜 먹을까? 요 운동 알아두시면 유용하게 써먹으실 수 있을 거예요. 50개 남았으니까 일단 또 30개 할게요. 아, 그리고 이거 푸쉬업 바 쓰면 손목이 안 아프냐고 질문 주셨는데, 저는 이렇게 잡았을 때 손목은 이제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될 때보다는 훨씬 편해요. 이렇게 잡히기 때문에 편안한데 뭐 조금 제껴지더라도 편해요. 확실히 이 정도랑은 달라요. 근데 이게 이 제품 자체가 보면 여긴 이렇게 타원이 돼 있죠. 타원인데 여기는 이제 여기서 좁아지면서 타원이 반대로 돼요. 이렇게가 타원인 거예요. 지금 여기가 크고 작고 그렇다 보니까 이 손을 짚으면 지금 이렇게 살짝 하얀 게 보일까 모르겠네. 여기 짚은 이 부분이 여기가 막 아파요. 여기가 너무 눌려가지고 아파서 이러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식으로 좀 넓적한 면이 손바닥에 받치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제품은 사실 저는 추천하진 않습니다. 여기가 손이 제 입장에서는 좀 아파요. 고르실 때 여기가 이렇게 좀 뾰족하다고 해야 되나? 좁은 거 말고 좀 넓어서 손이 편한 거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푸쉬업 바 살 것 같으면.
근데 이게 운동을 해보니까 좀 신기해요. 신기한 게 뭐냐면 제가 매일 100개만 했었잖아요. 100개나 아니면은 105개, 110개 뭐 이 정도? 제가 한 120개까지는 이번엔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마지막 세트 할 때 진짜 너무 아팠거든요. 근데 지금 180개를 했는데도 이제 펌핑은 좀 됐는데 펌핑이 된 거에 비해서 이제 통증이 좀 덜하네요. 확실히 운동이 이렇게 시작 딱 했을 때, 시작했을 때 그때 너무 과하게 하면 좀 너무 빨리 지치는 것 같고, 어느 순간 이렇게 피로도가 운동할 때 시작할 때 이렇게 치솟았다가 좀 이렇게 낮아져서 유지되는 것 같아요. 뭐 물론 이걸 300개, 500개 이렇게 계속하면 힘이 더 빠져버리겠죠. 아예 글리코겐이 고갈돼서 힘이 안 들어가겠지만, 근데 지금은 제가 느끼는 게 얘기하면서 많이 쉬어서 그런가? 쉬어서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뭐 어쨌든 지금 좀 할만해요. 괜히 200개 한다 했나 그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지금 심정 같으면 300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하겠다는 건 아니고 다음에 또 300명 되면 300개 하기 또 한번 해볼 만은 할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 20개. 진짜 제가 어제 100개 할 때보다 오늘이 훨씬 편해요. 제가 시간은 안 봤지만 시간이 뭐 2배가 아니라 뭐 3배 걸렸나? 생각보다 너무 할만했고, 그런 관계로 스쿼트도 100개 연속으로 하겠습니다. 전 오늘 추가 운동으로 스쿼트 선택했으니까 오늘 운동 안 하신 분들 또는 영상 보고 있다가 뜨끔하시는 분들 스쿼트 100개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바로 해보겠습니다. 힘듭니다. 그리고 스쿼트에 대해서는 이제 많은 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면 안 된다. 스쿼트 할 때 뭐 어떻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스쿼트 자세에 대해서 굉장히 들은 것들이 많죠. 근데 그 자세를 중요시 해야 되는 스쿼트는 물론 나중에 되면 좀 헬스를 하다 보면 당연히 중량을 더 늘리게 되죠. 처음부터 맨몸으로도 자세를 바로 잡아주면 제일 좋아요. 근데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거는 또 just do 하는 거예요. 하는 거. 스쿼트를 처음 하면 자세가 안 나온 사람들도 제법 있어요. 그리고 우리 좀 살이 좀 찌신 분들은 배가 이렇게 나오고 살이 쪄 있기 때문에 앉았을 때 여기가 공간이 없어서 더 앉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앉으면 걸리니까 이까지가 최대 수행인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더 앉아야 된다, 풀 스쿼트 더 앉아서 해야 된다, 이렇게 또 말을 많이 할 거예요. 근데 no no no. 물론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죠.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이렇게 앉으면 이게 없어 보면 몰라요. 이게 이렇게 걸려서 이게 다예요. 더 안 앉아져요. 그래서 처음에는 풀 스쿼트 안 해도 괜찮아요. 할 수 있는 만큼 자기가 중심이 잡아지는 한에서 이까지만 된다. 그럼 이까지만 하고 일어나면 돼요. 하다 보면 배가 점점 들어가겠죠. 그러면 그땐 이까지 앉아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 그리고 난 그래도 배가 나왔더라도 좀 더 앉고 싶어 하면 이렇게 스모 데드리프트처럼 다리를 좀 바깥으로 이 공간을 확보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 배가 있더라도 여기에 들어가게끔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내려갈 때 발끝을 이렇게 무릎이 넘어가면 안 된다 라는 거는 무릎이 앞으로 빠졌을 때 이렇게 발끝보다 무릎이 이렇게 많이 빠져버리면 중량이 이렇게 앞으로 터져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발은 아래 잡혀 있고 무게가 이런 식으로 빠지면 이 무게가 이쪽으로 빠져버려서 여기 무릎 관절이 다칠 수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인대가 손상 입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고중량을 할 때는 무게를 아래쪽으로 그대로 눌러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무게가 없으면, 자, 내가 무게를 메고 있으면 앞으로 쏟아진 무게만큼 내가 뒤로 몸을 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무게가 없어. 없으니까 무게 중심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럼 앉으려고 하면 당연히 뒤로 빠져요. 빠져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 중량을 안 메고 있다면 사실 이렇게 쏟아져도 상관없어요. 우리가 한 발로도 이렇게 앉았다 일어날 수가 있잖아요. 인대가 이제 너무 노약자시거나 아니면은 병상생활을 한 6개월 이상 해가지고 인대가 너무 약해지신 분들, 그런 분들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일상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맨몸인데도 발끝보다 무릎이 넘어갔다고 해서 인대를 다치거나 그럴 일은 잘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뭐 하필 재수없게 뭐 그날 등산을 했다거나 아니면 축구를 차고 와서 또는 뭐 허벅지를 혹사시키는 어떤 행동을 하고 그렇게 수행했을 때는 부상 위험이 당연히 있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내가 평온한 상태에서 스쿼트를 좀 해야지 이랬을 때는 크게 무리가 없어요. 그래서 뭐 스쿼트 자세를 모르겠어서 못하겠어요. 절대 네버. 그냥 우리 밥 먹으려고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앉았다 일어나는 거예요. 밑에 물건 있는 거 줍는다 생각하고. 그래서 자세를 몰라서 못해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돼요. 그냥 just do. 맨몸 운동은 그냥 하시면 돼요, 집에서. 전 오늘 추가 운동도 했고, 마음은 제가 지금 조깅도 좀 뛰고 싶거든요. 조깅에 좀 요즘 맛을 들여가지고 조깅이 하고 싶기도 한데 제가 어제 잠을 너무 못 잤어요. 인터넷이 맛이 가가지고 다운로드 속도가 1메가에서 3메가, 뭐 6메가 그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리고 업로드 속도는 뭐 120kB, 뭐 360kB 막 이러고 있거든요. 업로드도 사실 지금 휴대폰 데이터로 업로드하고 있고 인터넷이 월요일에 고쳐진다 해서 어제 그것 때문에 살짝 짜증이 나가지고 잠을 좀 못 잤거든요. 지금 제 정신과 정기신, 이 기운과 그리고 신체가 조화가 안 되고 있어요. 정기신이 딱 합일이 돼야 현경에 다다르고 생사계를 이루고 그러는데, 이래갖고는 지금 파라코밖에 못해요. 상급무사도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마음은 그렇게 지금 조깅도 하고 싶고 한데 잠을 못 잔 관계로 너무 피로해가지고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또 마지막에 찡찡대 버렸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헛.